아랫도리가 서로 붙은 채 응급실에 실려온 두 남녀. 저는 한빛의료원 응급의학과 교수 최서진 쉰일곱 살입니다. 이십 년 결혼 생활 중 부부관계는 십 년째 끊긴 상태였죠. 어느 날 남편 양복 주머니에서 영양제라고 적힌 약포를 발견했습니다. 의사인 저는 단번에 알았어요. 발기부전 치료제였습니다. 저와는 끝났다던 사람이 왜 이 약을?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사연이 계속됩니다. 헬스장, 다이어트, 고급 속옷, 향수. 퍼즐이 맞춰지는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. 남편이 먹던 약을 접촉하면 붉은 발진이 생기는 약으로 바꿔치기 했죠. 일주일 뒤 교사 부부 모임에서 목에 발진을 숨기려 스카프를 두른 여자를 봤습니다. 서해여고 교감 오나영이었죠. 그날 밤 남편의 가방에서 윤활제를 발견한 순간 복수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. 남편이 샤워하는 동안 의료용 주사기로 강력 접착제를 윤활제 안에 정밀하게 섞어 넣었습니다. 며칠 뒤 일일구에서 응급실로 전화가 왔습니다. 성관계 중 접착제로 붙은 것 같다는 남녀가 온다는 연락. 그리고 응급실에 도착한 두 사람을 본 순간 저는 확신했죠. 담요 아래 엉켜붙은 두 사람, 얼굴을 들어 올리는 남편 강문석과 오나영. 믿기 힘든 사연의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전체 영상을 눌러 확인하세요.